사랑이랑 오늘은 목줄을 안 하고 올라왔습니다. 여긴 차가 없어서 오늘 저녁, 그리고 사랑이는 멀리 도망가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풀어줘 봤습니다. 사랑아, 천천히 가. 대신에 오늘은 목줄 대신에 지팡이 갖고 나왔습니다. 사랑아, 일로 와. 천천히 와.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사랑아, 일로 와. 사랑아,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있어. 아니야, 이리 와. 가지마. 안 돼. 일로 와. 응? 사랑아, 일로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자자자자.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마. 알았어. 아, 그래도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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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사랑아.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사랑아. 아, 사랑이를 목줄 안 하고 나왔더니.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가자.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사랑아.
일로와. 안돼. 그건 안돼. 오늘은 사랑이 목줄 없이 나온 날인데, 아! 안돼! 안돼! 사랑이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말을 잘 듣는 것도 제 근처로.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아니야, 아니야, 사랑아. 이리와. 기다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차 온다, 차. 그치. 오늘은 저녁 시간대입니다. 우리 사랑이 대변 여기다 보고. 뭐야, 이 강아지들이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사랑이는 야, 불청객인 양. 아, 갑시다. 와. 가자, 가자, 가자. 앞에 애들이 왔다. 어? 너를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이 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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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에이고. 오늘은 좀 괜찮나? 오늘은 조금은 낫습니다, 저번보다. 어쨌든 이 강아지들은 여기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같습니다. 사랑이가 조금 하더니, 어? 여기는 염소도 다니고 소도 다니고. 사랑아 가자.
일로와, 일로와. 사랑아, 일로와. 가자. 집으로 가. 거기 있어. 일로와. 사랑이가 차 소리 나면 멀리 갑니다. Hello. 응. Good. 자, 일로 와. 자, 이제 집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놀았지? 자.